어우.
최대한 쭉 당겨서 밀고 뒤꿈치 탕탕.
응.
그렇지. 어, 그리고 한 번 더 쭉. 그래서 놓고, 자, 얘를 한번 넣어서 눌렀지.
응. 네. 엄청 쪼이는데?
그럼
음.
자, 일어나서 지금처럼 꾹꾹 눌러주면 여기가 이제 잠겨가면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됐어. 자, 한 번 더. 이렇게 잡는 거야. 다운, 다운, 다운. 저쪽 보지 마. 두 다리 똑같이 힘. 똑같이 힘. 그렇지. 저쪽 봐봐. 대각선. 멈추고, 멈춰질 때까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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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급하게 생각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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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흘러 내려가는 거야. 괜찮아. 천천히 서질 때까지 힘을 줘봐. 꼭. 봐봐, 되잖아. 그지?
천천히 다운, 다운, 다운. 자, 왼쪽 쳐다봐. 쳐다보고 천천히 왼쪽으로 간다 생각만 해. 왼쪽 골반이 좀 더 앞으로 내려가야지. 자, 멈추고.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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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스톱. 나이스, 간다. 멈춰. 자, 오른발 천천히 오른쪽 쳐다보고. 오른발 쳐다보고, 오른발, 오른발. 아래 오른발 가만히 있어. 그대로 유지. 자, 멈추고. 자, 왼쪽 쳐다봐, 왼쪽. 리프트 봐, 리프트. 아래 리프트. 그렇지, 간다. 자, 멈추고. 서질 때까지 다운. 오른쪽 골반이 내려가야지, 오른쪽으로 가려면. 그렇지. 그래, 멈추고. 천천히, 천천히 앉아야지. 왜 자꾸 뒤로 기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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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렇지. 안 열었어.
여기로 몰려서 그런 거예요.
다시 일어나주고. 앉아. 하나, 둘, 셋, 넷. 더 과하게 앉아, 과하게. 더 앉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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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정면 보라 했어. 옆에 보지 마. 더 눌러, 더 눌러, 더 눌러, 더 눌러. 자, 살짝 일어나주고. 힘 풀어, 힘 풀어. 내려가지. 다시 눌러. 허벅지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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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다시 힘 풀어. 앉아. 꾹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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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서질 때까지 눌러, 서질 때까지 눌러. 그렇지. 다시 힘 풀고. 편하게 서. 그럼 내려가지. 다시 힘 줘. 꾹. 그래. 다시 힘 풀고. 다시 힘 주고. 오케이. 다시 힘 풀고. 다시 힘 주고. 다시 힘 풀고. 다시 힘 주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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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다시 힘 풀고. 다시 힘 주고. 다시 힘 풀고. 다시 힘 주고. 꾹. 다시 힘 풀고. 다시 힘 주고. 잘 타네. 어, 좋아. 다시 힘 풀고.
다시 힘주고, 다시 힘 풀고, 힘주고, 다시 힘 풀고, 힘주고, 다시 힘 풀고, 힘주고, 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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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줘.
힘줘, 힘줘. 앞발 더 들어. 정면, 정면 봐야지. 배꼽이 앞으로, 배꼽이 앞으로, 배꼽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더 앉아.
음, 뭐 하의랑 이런 게 그냥 남자야.
너무 갑자기 뜬금없이 나온 사람이라.
Then dying over your past. Too dark and it's since my fears. These.